할렐루야 2024년 6월 5일 수요일입니다. 성경통독, 성경일독, 성경트리며 읽기 오늘 리에미아 세 번째고 토탈 157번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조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자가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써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7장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여, 하나님을 경외함이 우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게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느니 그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예적의 바벨론 왕느브간네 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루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아사리아와 라아미아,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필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에와누흠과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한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자손이 845명이요. 사계자손이 760명이요. 빈루이자손이 648명이요. 급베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웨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자손이 655명이요. 아델자손, 코히스기아자손이 98명이요. 파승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4명이요. 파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웨 사람이 42명이요. 키리아 디아림과 그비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2명이요. 닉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호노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 0 7 0명이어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간멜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먼지기들은 살럼 자선과 아델 자선과 달문 자선과 아굽 자선과 하디다 자선과 소베 자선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선과 하수바 자선과 답바오 자선과 게로스 자선과 시하 자선과 바돈 자선과 르바나 자선과 하가바 자선과 삶의 자선과 하난 자선과 빗델 자선과 가할 자선과 르아야 자선과 르신 자선과 느고다 자선과 카쌈 자선과 우사 자선과 바세아 자선과 베세 자선과 무임 자선과 느비스심 자선과 박복 자선과 하그바 자선과 할훌 자선과 바슬리 자선과 무히다 자선과 하르사 자선과 바르고스 자선과 시스라 자선과 대마 자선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냐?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자손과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키떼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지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 9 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보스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중의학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 3 6마리요 노새가 2 4 5마리요 낙타가 4 3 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고간에 들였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만 회를 역사고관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만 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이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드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제 8장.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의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며 일곱째 달초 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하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스무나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못 백성이 그 율법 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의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서고 그의 곁 오른쪽의 선자는 마띠디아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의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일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바따나와 스가야와 무슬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비아와 야민과 악국과 사부데와 호디아와 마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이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으시라 총독 느헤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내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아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미라. 그 이튿날 곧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여고 또일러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남 나무 가지와 들 감남 나무 가지와 화석류 나무 가지와 종려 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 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문 광장에 초막을 지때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랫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매겨 주시고, 주기도문 30회 기도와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완도 선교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붙으시고 인도해 주옵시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육신의 연약한 자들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기도하는 것들마다 이루시는 복으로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잘 되는 축복된 삶을 사는 어느 한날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마음의 일곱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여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오늘도 만사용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또 한날이 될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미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주기도문 30회 기도 함께 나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 지어다. 아멘. 요와는 나의 목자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풀밭에 누이시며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주기도문 30배 꼭 기도하시고, 오늘 수요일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저녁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아멘.